오늘 스포츠 핫 이슈를 전해드리는 쪽뉴스입니다. 브루노 페르난데스, 뮌헨 이적 임박? 김민재와 한솥밥 가능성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캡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김민재와 함께 바이에른 뮌헨에서 뛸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. 포르투갈 매체들은 뮌헨이 페르난데스 영입을 위해 접촉했다고 보도했다. 페르난데스는 잔류를 원하지만 특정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팀을 떠날 의향이 있다고 밝혔다. 일각에서는 에릭 텐 하흐 감독의 경질이 그 조건일 수 있다는 관측도 나왔다. 페르난데스는 2020년 맨유에 합류한 후 4년 반 동안 233경기에서 79골 66도움을 기록하며 맹활약했다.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며 팀의 주장으로 활약 중이다. 뮌헨뿐만 아니라 바르셀로나도 페르난데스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. 페르난데스가 뮌헨으로 이적하게 되면 김민재, 이현주와 함께 UEFA 챔피언스리그 무대를 누빌 수 있다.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페르난데스의 이적설에 대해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다. 그는 페르난데스의 에이전트가 유럽 구단들과 대화를 나눈 것은 사실이지만 페르난데스는 여전히 맨유에 남기를 희망하며 구단의 프로젝트를 확인한 뒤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밝혔다. 페르난데스는 현재 맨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이적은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. 김민재와의 협업은 뮌헨의 전력을 더욱 강화할 것이다. 팬들은 페르난데스의 이적 소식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그의 결정이 어떻게 될지 주목하고 있다.